자, 안녕하세요. 오늘 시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자, 테슬라 이제 오늘 밤 옵션 만기 앞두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미장에서 조금 안 좋은 매크로 이슈들이 좀 나오면서 프리장에서 또 하락을 진행되고 있는 모습인데, 그 와중에 테슬라의 사이버캡이 공개 일 년 만에 대폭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대로 이전보다 훨씬 더 나아진 way better 모델로 좀 진화를 한 건데요. 어, 영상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 공개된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은 여기서 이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이버캡이 이인승 구조로 설계된 이번 버전이고요. 그리고 안정성과 승차감, 에이아이 주행 능력에서 큰 도약을 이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이버캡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스스로 사고하고, 이게 핵심이죠. 스스로 사고하고 그리고 주행하고 그리고 진화하는 이동체로 진화 중인 게 이번 영상의 핵심인 건데요. 자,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그 당시 상상력이 좀 부족했었죠. 왜냐면 인터넷이 어떤 미래를 가지고 올지 그림은 안 그려지는데 당시 통신망만 냅다 깔았던 시절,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 당시 메일 쓰던 거부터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인터넷으로 보내면 뭐가 좋냐 이런 말들도 굉장히 많았는데요. 자, 지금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죠. 에이아이는 사람들이 이 메일 쓰는 것처럼 빠르게 좀 대중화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역대 소트, 소프트웨어 중에 가장 빠른 속도로 대중화됐고요. 투자 속도나 기술 반-, 발전 속도도 차원이 다르고 결정적으로 어떻게 지식 노동을 대체할지 그림이 그려지는 정도가 아니라 이미 대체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에이아이가 처음 등장했을 때만 해도요, 이게 돈이 되냐라고 했었는데요. 쓰자마자 이 돈이 되고 있다라는 게 결정적인 차이를 부르고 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에프에스디, 이 휴머노이드 로봇 역시 시장 역시 상상 그 이상으로 지금 어떤 걸 상상하든 그 이상으로 몇십 배로 커질 거란 말이에요. 인터넷과 스마트폰 시장이 그랬듯이. 그래서 이거를 모두 하는 테슬라에 당연히 주목을 하셔야 되고, 일론이 지금 하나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공개된 이후로 다시 한번 테슬라 옵션에 이제 또 매수세가 몰리고 있거든요. 세력들의 이 옵션 포지션에 유의미한 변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대박인 건데요. 그래서 이번 주 지나면서 테슬라 주가가 좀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시점인 거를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이런 강한 타이밍일 때 테슬라 한 주도 없으신 분들 좀 진지하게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돌아가는 흐름을 봤을 때 세력의 옵션 이 구축도 그렇고요.
굉장히 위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에 실적 발표 있죠. 그런 이벤트들이 대기 중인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정말로 여기서 크게 갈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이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강하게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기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지 헷갈리시거나 걱정되시거나 고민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좀 기회 반드시 잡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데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이 부담스럽다라고 한다면 좋아요 누르는데 이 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선물도 넣어놨으니까요. 영상 보시고 선물까지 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세력들의 포지션에서 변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 테슬라 본주 가격을 이 옵션을 통해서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들이. 그래서 이 세력들의 유의미한 포지션이 포착이 됐고요. 자, 그런데 당장 가까운 오늘은 아닙니다. 이게 언제냐면 십일월 이십일일 이 옵션 만기를 기준으로 세력들이 어디에서 많이 포지션을 구축을 해놨냐면요. 오백 달러 부근에서 상당히 많은 콜옵션, 이게 포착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수량도요, 굉장히 압도적으로 많은 계약이 지금 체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십일월 이십일일 옵션 만기일 기준이기 때문에 지금 시월 중순 지나고 있죠. 시월 중순 지나면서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연말로 갈수록 테슬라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세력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백 불에 굉장히 많은 이 돈을 세팅을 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장 가까운 미래는 어, 어떻냐? 자, 테슬라 실적이 시월 이십삼일 발표가 있죠. 다음 주인데요. 그러면은 이 옵션 만기가 시월 이십사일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때 단기 포지션으로는 세력들이 사백오십 불에 이거를 또 잡아놨거든요. 그러면은 이 실적이 잘 나오고, 실적 발표하면서 실적이 잘 나오고, 가이던스가 잘 나오고, 또 컨퍼런스 콜에서 테슬라 미래 성장에 대한 또 조-, 좋은 얘기들이 나오면요. 당연히 이 사백오십 불 뚫, 한 방에 뚫으면요, 여러분들 이게 옵션은 구조상으로 사백오십 불을 뚫는다면 스퀴즈 현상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옵션 사백오십 불을 강하게 뚫으면은 이제 주가가, 테슬라 본주가 그 위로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까지 열어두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테슬라 주가가 지금 프리장에서 사백이십이 불 정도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미 다음 주 이 옵션 만기 기준으로 세력들은 사백오십 여기에 세팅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주도 그렇고 이 다음 주도 그렇고, 그리고 장기 십일월물 이렇게 세력들은 점차 점차 위로 지금 세팅을 해놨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오늘 금요일이고요. 오늘 옵션 만기죠. 오늘 옵션 만기에다가 특히 어제 미국에서 은행 관련해서 또 매크로 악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악재 때문에 오늘 조금 흔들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오늘 밤 잘 버티면은 다음 주는 문제 없다. 자, 그러면은 이 은행 리스크가 좀 리스크가 맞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짚어드리면서 오늘 밤 본장 대응할 수 있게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미국에서 수상한 일들이 좀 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일들이 있냐면요. 제가 두 가지 사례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일단 자이온뱅크 코퍼레이션과 이 웨스턴 얼라이언스에서 이 상업용 모기지 부실 투자 펀드에 대한 이 대출 사기 피해를 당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크레딧 이슈가 좀 부각이 되면서 미장에서 어제 이 financial sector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은행주들이 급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단순히 대출 사기 피해가 아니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지역은행 실적에서 부실, 부실 건들이 연쇄적으로 터지는 게 아니냐. 이게 이야기의 골자인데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퍼스트 브랜즈, 이 자동차 부품업체 퍼스트 브랜즈와 서브프라임 자동차 대출업계 업체 이 트리컬처가 잇따라 부도가 났습니다. 이 bankruptcy 보이시죠? 부도가 났는데 이 여기서 이십 billion 달러가 날라갔다 뭐 이런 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모 크레딧 시장에 대규모 손실이 발생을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상당히 조용한데요. 미국 내에서는 이거 뭐야 뭐야 큰일 난 거 아니야 이러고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내용들을 좀 살펴보니까 최근 몇 년간 경쟁적인 자금 운용으로 인해서 위험도가 높은 차입자에게도 대출이 과도하게 집행된 게 문제였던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저금리 시기에는 이게 수익률 추구 경쟁으로 리스크가 가려졌지만 현재 이 금리가 좀 올라온 지 좀 됐죠. 고금리 시대와 현재 경기 둔화 속에서 이 취약 차입자들의 부실이 표면화되고 있는 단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슷한 일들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일들이 있었냐면 이때 이천이십삼 년에 실리콘밸리 뱅크런 사태가 있었죠. 그러면서 그때 주식시장 미국, 미국장 기준으로 폭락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역은행에서 문제가 터지면은 주식시장 전체가 또 흔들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악재 때문에 사람들이 걱정을 하고 있다. 이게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그래서 제이피모건의 씨이오인 이 제이미, 제이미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바퀴벌레 한 마리를 보면 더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바퀴벌레처럼 계속 나오는 거 아니냐. 그래서 추가적인 이 신용사고가 나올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래서 연쇄적으로 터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요, 이게 대책이 없느냐라고 한다면은 대책은 당연히 무조건 있는 거고요. 상위 은행들 역시 대손충당금 확대라든지 대책들을 지금 하나둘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엄청나게 큰 문제냐라고 한다면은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 하지만 오늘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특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 만기 날에 영향을 좀 많이 받기 때문에 이런 옵션 만기일 플러스 이런 매크로 악재가 좀 부각이 되면서 영향을 줄 수는 있다. 이 오늘 밤. 이 부분은 좀 참고를 하시고요. 하지만 이게 뭐 오래 갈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에 실적 발표도 있고요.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상황에서 테슬라처럼 이 개별 호재라든지 상승 모멘텀이 많이 있는 주식들은요. 오히려 이럴수록 위험에 대한 부분이 부각될수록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은행도 못 믿겠어. 그럼 누굴 믿어야 되냐? 어쨌든 이 위험 자산에 기본적으로 투자하는 자산이 있잖아요. 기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적으로 투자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이럴수록 믿을 만한 회사에 투자를 하겠죠. 그럼 은행을 못 믿겠어 라고 한다면은 에이아이를 하는 회사, 지금 에이아이에 엄청나게 재투자를 하고 있죠. 에이아이를 하고 있는 회사 중에 그래도 실적이 잘 나고 미래 성장성이 있는 회사, 테슬라 같은 이런 주식에 돈이 더 몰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사태가 나올수록 오히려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미국 전기차 시장이 여기 보시면은 사상 이 최고치 삼 분기 십일 퍼센트로 이 미국 전기차 점유율이 최고치를 찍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삼 분기 전기차 판매 사십삼만 팔천오백 대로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신차 판매의 십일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요. 이전 최고치 팔 점 칠 퍼센트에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한 거죠. 그리고 구월 삼십일 연방 보조금 마감을 앞둔 이 수요도 여기에는 끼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전기차 시장이 커지면서 테슬라 점유율이 좀 낮아지고 있는데요. 테슬라 점유율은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몇 년 전만 해도 그 누구도 전기차를 하지 않았죠. 지엠 같은 경우 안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하나둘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를 내놓고 있고, 그래서 대신에 시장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테슬라 점유율은 줄어들지만 시장 파이가 전체로 커지기 때문에 좀 걱정할 문제는 아니다. 거기에 더해서 지금 다른 회사들을 이 전기차를 경험해본 유저들은요, 나중에는 테슬라로 오히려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른 회사는 이 전기차만 하지만요, 테슬라는 단순히 전기차 회사가 아니죠. 이 안에 physical 에이아이 이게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테슬라 에프에스디 이 브이 십사 여기 업그레이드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매드맥스 모드가 생겼는데요. 자, 영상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테슬라 매드맥스로 주행한 영상이에요. 끼어들기가 아주 수준급이죠. 완전히 미쳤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자율주행차가 이렇게 달리는 거 본 적이 있나요? 공격적이면서도 아주 부드럽고 안전합니다. 이 매드맥스 모드가.
그러니까 급하게 서두르는 것과 보통은 급하게 서두르면 안전은 떨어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급하게 서두르는 것과 안전이 반비례하지 않다라는 걸 이런 영상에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른 것뿐만 아니라 안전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저 후기들을 보면 오히려 이런 나, 낮 시간이라든지 교통량이 더 많을 때 이 매드맥스의 위력을 더 실감을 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아까 차선 변경이랑 끼어들기 이런 거 보셨죠? 더 빠르게 얘가 의사결정 능력이 굉장히 빠르다고 해요. 그래서 빨리 끼어들고 오히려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이런 타이밍에 차선 변경을 한다고 라고까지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지금 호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게 한국 이 서울 여기 시내에 완전히 최적화된 게 아닌가 저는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한국인들 이 성격 급하죠. 성격 급하고 특히 서울 시내는 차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매드맥스 모드를 이용을 하면은 솔직히 나보다 얘가 더 잘 운전을 해줄 것 같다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봤어요. 무튼 이 발전 속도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브이 십사 낸지 얼마 안 돼서 업데이트 속도도 굉장히 빠르죠. 이 테슬라가요, 로보택시를 하면서 지금은 아주 보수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매드맥스 모드가 이걸 출시할 정도면은 본인들의 이 에프에스디에 대한 신뢰도라든지 자신감이 엄청나다라는 걸 오히려 확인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게 안전하다라는 자신이 없으면 매드맥스 모드를 출시를 못했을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이번 실적에서 제가 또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요. 이 테슬라 또 다른 숨겨진 무기는 에너지라는 건데요. 로보택시라든지 이런 부분은 로, 뭐 로보택시나 옵티머스나 미래에 대한 모멘텀이지만 지금 에너지는 당장에 지금 돈을 엄청나게 벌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아이 수요가 몰-, 몰리면서 엄청난 전력을 필요로 합니다. 자, 에이아이의 별명은 전기 잡아먹는 하마인 건데요. 즉 에이아이 사업을 하려면 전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그동안에는 이 에이아이를 하려면 엔비디아의 반도체, 이 지피유가 필요했는데 앞으로 빅테크는 이제 엔비디아가 아니라 테슬라의 줄을 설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에이아이, 에이아이 돌리려면 무조건 전력이 필수고 미국은 지금 전력 부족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장표에서 보듯이 에너지 사업부가 엄청나게 성장 중입니다. 이미 올 삼 분기에 작년 일 년치를 넘어섰다라는 거예요. 미국은 현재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전혀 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근데 미국은 에이아이를 포기를 할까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고요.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에이아이가 잘 돌아가게 가능한 가장 중요한 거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라는 거예요. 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의 병목은 바로 전기입니다. 전기.
자, 지난 일, 이 년 동안 엔비디아 주가가 계속 급등했던 이유는 빅테크들이 엔비디아에 줄을 서서 반도체를 받아왔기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가 급등을 한 건데요. 이제부터는 이 전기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해서 테슬라에 줄을 서게 될 가능성까지 여러분들 좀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콘스텔레이션 에너지에서 이 원자력으로 생산된 이 전기를 장, 장기 공급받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한 것을 통해서도 이 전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데이터 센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이 그림은 분홍색 데이터 센터, 전 세계 오십 개의, 오십여 개의 데이터 센터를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자, 이게 이십일 세기용 유전이라는 거예요. 유전. 왜냐면 이십일 세기의 원유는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많은 데이터 센터를 가지고 있느냐는 그 국가의 경쟁력이 될 거고요. 그리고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부 실적도 이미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엄청나게 급성장하고 있고, 사실 이런 성장은 작년에도 백 퍼센트 이상 성장을 했는데요. 올해도 이 성장 기조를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원래 실적 발표에서 본인들의 생산 차량 수에 초점을 좀 맞췄는데요. 작년부터 에너지 섹션을 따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개밖에 없죠. 우리 돈 엄청 벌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엄청나게 성장할 거다. 이거를 주주들에게 자랑하기 위해서 작년부터 이 에너지 섹션을 따로 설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사업부가 크게 성장해서 테슬라 전체 수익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할 수 있는, 있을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 에너지 사업부는 실제 숫자가 나온다는 것에서 의미가 있죠. 그리고 뭐 거의 매일 테슬라의 슈퍼차저가 설치되고 있다는 소식이 매일매일 나오고 있고요. 사실 테-, 테슬라의 에너지 부분만 따로 떼도요. 몇 년 안에 쓰리 trillion 달성이 가능할 거라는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좀 따끈따끈한 소식인데요. 모건 스탠리가 공개한 이 국가 안보, 국가 안보의 중요한 기업 서른아홉 개 기업을 이 모건 스탠리가 꼽았습니다. 그 중에 이 국가 안보에 중요한 기업에 바로 테슬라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이유도 재밌습니다. 왜 그러냐면 배터리와 전기 공급망의 핵심, 그리고 미국 제조 강화 이런 거, 이유 때문에 등등등, 뭐 전기차 이런 거 등등등 때문에 최고 우선으로 편입이 되어야 한다라고 이 모건 스탠리가 국가 안보에 필요한 서른아홉 개 기업 이거를 또 발간을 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계속 주가 전망, 테슬라 목표 주가를 계속 올려잡고 있죠. 자, 여기 보시면 이 바클레이, 바클레이의 과거 이 기사인데요. 테슬라 목표 주가를 이백칠십오 달러로 낮췄다라는 기사입니다. 과거에. 이게 언제냐면 올해 사월 달이에요. 그러니까 테슬라 주주분들은 아마 오랜 주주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바클레이는 테슬라를 굉장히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곳 중 하나거든요. 심지어 목표 주가를 이 당시 삼백이십오 달러에서 이백칠십오 달러로 낮췄습니다. 뭐 성장 스토리는 있지만 이 테슬라 기본 펀더멘탈에 좀 우려가 있다 이러면서 대폭 낮춘 거거든요. 그래서 바클레이에서 테슬라를 계속 비관적으로 바라보다가 이번에 톤을 바꿨습니다. 목표 주가를 이백칠십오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로 상향 조정했다라는 거예요. 비관적으로 보다가 톤을 바꾼 것도 재밌는데요. 진짜 재밌는 건 뭐냐면요. 한마디로 본인들 view에 자식, 자기들도 자신이 없어졌다는 게 이번 보고서에서 드러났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급등했을 때 본인들 발 빼는 시나리오를 지금 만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살짝 톤을 바꿨다고 말씀드렸죠. 그동안은 계속 비관적으로 바라보다가 이제는 두 개의 상반된 스토리가 있다라고 톤을 바꿨습니다. 이거는 긍정적이고 이거는 부정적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부정적인 얘기만 주구장창 하다가 이제는 이 좋은 얘기도 있다. 이런 시나리오 가능성도 있다. 이런 식으로 톤을 바꾸고 있는 게 참 재밌다고 보여져요. 그런 가운데서 테슬라가 조정을 받는데 지금 조정이 좀 크게 나오고 있죠. 매크로 이슈라든지 계속 좀 터지고 있는데요. 왜 조정 이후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런 거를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서 매매를 대응하신다라고 하면 수익률, 수익 가져가시는데 좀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테슬라가 조정이 나올 때 우리가 어디서 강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만약에 지금 테슬라 관련해서 판단이 안 되고 뭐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 같이 좀 공유 받아보고 싶다거나 제대로 한번 대응을 해보고 싶다. 그 이후에 목표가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런 매도 전략 같은 것도 같이 보고 싶다 하시면요. 어, 테슬라 혼자 하지 마시고 관련 자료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같이 공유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 링크를 클릭을 하면 새 창이 뜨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새 창이 뜨게 되고요. 제가 구독자 혜택 넣어놨죠. 그래서 세 가지 이렇게 넣어놨고 뭐 중복 선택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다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테슬라 옵션 기반으로 제가 타점을 좀 대, 대응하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려요. 그리고 제가 영상을 통해서 테슬라 못 담은 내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거 꼭 확인하시고요. 받으실 번호는 여기다가 써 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번호만 틀리지 않으면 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뭐 제가 무료라고 해서 이게 가치가 없거나 그런 게 절대로 아닙니다. 오히려 돈으로도 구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있고요. 특히 제가 보는 이 자료들 유료 굉장히 비싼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불대리라고 해서 그러니까 대리급 연봉이 나가요. 이것도 제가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작권 때문에 이거 띄워놓지 못한 자료들이 좀 많은 거고, 이런 최신 자료들 제가 좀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대신에 제가, 제가 대가는 구독과 좋아요로 좀 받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무료로 드리는 거지 이게 가치가 없는 그런 정보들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여기다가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제가 뭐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을 때도 뭐 시간 별로 안 걸리고 설사 귀찮다고 하더라도 일 분 정도 시간 내셔가지고 이 내용에 대해서 재료에 대해서 제대로만 파악을 한다고 한다면 지금보다 훨씬 더 수익률 높일 수 있는 직접적인 영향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가운데 나스닥 주도주 일항 종목이라고 해서 이것도 여러분들 여기서 기회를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테슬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었던 이유도요. 이런 종목에서 수익이 나서 그걸 또 가지고 테슬라 수량을 늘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종목, 이제 대표적인 주도주로 구조적인 성장으로 가는 종목들인데 이런 데서 텐배거가 한번 나올 수가 있습니다. 팔란티어, 지금 몇 년 전만 해도 아무도 관심 없었죠. 근데 팔란티어가 이렇게 오를 거라고 예측한 사람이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미장은요, 정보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다 유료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오르고 나서야 따라붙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오르기 전에 미리 내가 사놓으면 계좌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계좌를 퀀텀 점프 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 보시면서 같이 체크하셔서 보실 분들은 체크하시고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 무료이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시고요. 어, 여러분들 수익 정말 많이 가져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좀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금요일인데요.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지금 매크로 이슈가 계속 터지고 있어서 투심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을 좀 넘기면요. 뭐 금리 인하라든지 그리고 다음 주 실적 발표라든지 좀 좋은 재료들이 대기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럴수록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대응 잘 하셔서 좋은 선택하셔서 오히려 수익을 더 많이 챙겨가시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